자, 안녕하세요. 부동산 공방입니다. 자, 오늘은 스케치업에서 제공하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인 3D 웨어하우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D Warehouse 말 그대로 창고고요. 여러 유저들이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모델링 해놓은 그 파일을 서로 공유를 하는 기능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Windows 메뉴 들어가 보시면 3D Warehouse라고 이렇게 기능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 팝업 창으로 하나 뜨죠. 그래서 3D Warehouse 이렇게 돼 있어서 여러 가지 모델링 파일들을 저희가 꺼내서 쓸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자전거 거치대인가요? 요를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클릭을 해보시면 이거에 대한 그 정보, 다운로드 받은 수, 좋아요 클릭한 수, 이 파일에 대한 용량, 11.3MB네요. 그래서 polygon 다각형이 이제 몇 개로 이루어져 있느냐 또 되어 있고요. Material, 요 재질이죠, 재질. 자, 재질은 36개의 재질이 적용이 되어 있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. Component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의 component로 세팅이 되어 있네요. 만약 예를 들어서 이 component가 자전거 component, 이 거치대에 관련된 component 이렇게 나눠져 있었더라면 component의 개수가 많이 늘어나져 있었겠죠. 그래서 업로드, 날짜, 이런 것들인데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. 용량과 polygon, 그리고 재질이 몇 개로 재질이 적용되어 있는지, 그리고 component는 몇 개의 component로 되어 있는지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모델링 예제를 한번 꺼내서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다운로드를 해야 되겠죠? 다운로드 누르고, 자, 현재의 스케치업 모델에 적용 불러드릴 것이냐, 그래서 예 누르시면 쭉 드래그 이제 게이지가 차면서 꺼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꺼내서 쓸 수가 있는데, 자, 꺼내자마자 그 무브 도구가 이제 활성화되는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지금 현재 무브죠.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위치에서 클릭을 해주시고요. 자, 어휴, 요 상당히 사이즈가 크네요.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.
자, 이렇게 불러드렸고요. 항상 component 이 예제를 꺼내서 쓸 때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axis 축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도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생각지도 못하게 엉뚱한 데서 축이 설정되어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추후에 수정 작업을 할 때 좀 곤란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불러들여온 그 예제, 모델링 예제의 component가 그 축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도 항상 확인하시는 습관도 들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현재는 뭐 이렇게 축이 뭐 적절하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참고를 하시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손쉽게 누군가가 다른 유저가 모델링 해놓은 모델링 예제를 손쉽게 3D Warehouse에서 검색을 통해서 불러들일 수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모델링 예제만 불러들일 수 있느냐? 그건 아니고요. 최근 이제 업데이트 된 것인데요. 재질도 꺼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뭐 가령 예를 들면은 조그맣게 하나 뭐 만들어 볼까요? 자, 이 네모, 이 사각형의 재질만 불러들여서 적용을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똑같습니다. 3D Warehouse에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셔서 재질을 어떤 걸 해볼까요? 재질, 소파에서의 그 패브릭 재질을 한번 꺼내서 한번 해볼까요? 소파로 검색을 하니까 여러가지 소파들이 나오네요. 이 중에서 어떤 걸 꺼내서 한번 해볼까요? 요걸 한번 해볼까? 빨간 거, 빨간 소파인데 여기 보면은 material에 해가지고 네 가지의 재질이 적용이 돼 있다라고 지금 표시가 되고 있는데, 자, 나는 여기서 이 모델링 예제가 아니라 재질만 꺼내고 싶다라고 했을 때 material을 클릭을 하는 겁니다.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기존의 유저들이 사용했었던 재질도 손쉽게 다운이 가능합니다. 뭐 이게 이런 무늬 모양, 뭔가 패턴이 있는 것 같은데 요걸 한번 꺼내서 한번 해볼까요? 자, 다운로드 똑같습니다. 사용 방법은 다운로드를 누르시고 하시면 자동으로 페인트 버킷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이 재질을 꺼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소파에 뭔가 그 패턴 재질을 손쉽게 꺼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꺼낼 수 있다, 꺼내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듯 3D Warehouse는 유저들 간에 서로 이제 공유를 할 수 있는 기존에 만들어 놓은 그 재질이나 혹은 모델링 예제를 손쉽게 꺼내서 쓸 수 있다는 것이 이 스케치업에서 굉장히 큰 장점으로 작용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적재적소에서 자기가 원하는 모델링이나 혹은 재질들을 꺼내서 사용하신다면은 좀 더 편리하고 시간 단축에도 많은 도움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3D 웨어하우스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. 여러 가지 어떠한 모델이 있는지 또 이제 검색을 해보셔서 찾아보시는 것도 아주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